아, 원래는 환토게 안 뽑을라 했는데 아, 이걸 어떻게 참아? 십 뽑은 해버렸습니다. 했는데 뭐 안 나옴. 제발 백 뽑 안에만 나오게 해주세요. 제발. 제발, 제발. 어, 제발. 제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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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제발.
カルパス食ってる場合じゃねえ。
아씨. 아, 이 새끼는 왜 내가 영상 찍을 때만 쳐나오는 거야 도대체? 와, 미치겠네 진짜. 아, 아, 또 잔재야? 아, 오, 이건 좋아. 좋았어. 이노 잔재 굿. 제발 백 뽑 안에만. 진짜 욕심 안 부리고 백 뽑 안에만. 욕심 안 부리고 제발! 제발!
俺も強くなる。
아,
すぐに追い越すぞ。
제발. 할 수 있어. 제발. 제발. 아니, 어째 각성고저 뽑을 때보다 더 간절하네.
いいね。
어?
楽しくなってきた。
각성! 제발 캐릭터 나와야 돼. 캐릭터. 캐릭터.
避けろ。
아니, 미친 거 아니야? 와, 나 손, 와, 나 손 떨려. 와. 미친 거 아니야? 아, 나 수동 없어가지고 못 올려주는데, 얘. 아, 미쳤다. <laughs> 와. 일섭은 이돌 했는데 글섭은 명함만. 한번 마이랑 비교해보고 싶어서.
すなすな。
와. 아니, 나 최근에 고조 연출 지금 세 번째인데?
勘弁。
미쳤다. 어, 어, 손 떨려. 어, 영상 여기서 끝!